네, 오늘은요 그냥 바깥 풍경 보여줄게요. 어떻게 제가 생활하는지. 자, 일단 한번 찍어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 갈 곳 있어요. 이거는 저희 그 교회 목사님이 주신 거고요. 그 다음에 엄마가 설치한 해먹. 그 다음에 저기가 놀이터. 여기가 놀이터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집이 있고요. 여기 또 집 있고요. 그냥 저기 또 앞으로 쭉 가면은 성당 있거든요. 성당은 그냥 그래요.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캐나다는 지금 여기가 시골이거든요. 신호등이 없어요. 신호등. 여기가 우리 바로 옆에 집인데 저희 집 여기 빨간 집이거든요. 빨간 집. 근데 하필 2층 집이 아니에요. 근데 여기 봐봐요. 반대쪽 집 딱 2층이고 여기도 집 있고 여기도 집 있고 그냥 여 집이 성당. 저기 십자가 보이시죠? Stop sign 보여드릴게요. 저기 있어요. 저기. 저기 보이죠? 지금 보신 분 있을 거예요. 학교로 좀 이동할. 네, 학교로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하이 스쿨이에요. 저기까지. 저기까지. 집으로 도착. 네, 집에 왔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가 캐나다였습니다. 네.